안녕하세요. 코인랩입니다. 칠리즈 코인의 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 10월 7일 6시부터 10월 14일 5시까지 시간별 예상가입니다. 최고 예상가는 10월 13일 0시경이며 예상가는 353원입니다. 최저 예상가는 10월 8일 12시경이며 예상가는 297원입니다. 일주일 동안 평균 예상가는 319원입니다. 일주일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56원이며 일주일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18%입니다. 그래프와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 신뢰도는 100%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 칠리즈 최고가 신뢰도는 78.92%입니다. 칠리즈 최저가 신뢰도는 84.27%입니다. 칠리즈 시작가 신뢰도는 82.55%입니다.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2022년 10월 7일 5시 38분입니다. 공지사항. 코인랩에서 제공하는 코인의 상가는 코인 공부의 단순 참고자료이며 직접 투자의 자료로 쓰시거나 맹신하시면 절대 안됩니다. 코인 예상가는 6개월치 자료를 구글 텐서 AI로 예측하였으며 선형회귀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